땡큐캠핑은 캠핑장 예약 플랫폼으로서 아직도 모르는 분들이 많아서 많은 분들에게 알리고 홍보하기 위해서 일단 먼저 출전을 했고요. 겨울 시즌에 많은 그 캠핑 동계 사고들이 많기 때문에 그런 안전 캠핑을 저희가 캠페인으로 알리는 것과 또 하나는 겨울에 장박지 이런 좋은 캠핑장도 소개하는 것을 목적으로 저희가 전시회에 참여하게 됐습니다. 특히 동계 안전 캠핑은 한국관광공사와 함께 동계 캠핑 오 대 안전수칙을 저희가 만들어서 그 오 대 안전수칙을 많은 캠퍼들에게 알림으로 인해서 사고를 미연에 방지할 수 있는 안전 캠핑 문화를 알리고 있습니다.
저희 팀장님께서 여러 캠핑장 대표님들과 미팅하면서 안전하고 청결한 캠핑장을 선점하셨고, 흔쾌히 저희 요구에 장박 서비스를 허락해주신 사장님들께 먼저 감사 인사 전합니다. 캠핑 페어에 참여한 많은 분들께 이런 좋은 정보를 알리는 게 저희 몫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동계 캠핑과 연관지어서 안전이 우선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서 단순 상품 판매 목적이 아니라 고객의 안전을 생각한 제품으로 구성해 보았고요. 땡큐 캠핑만의 감성을 녹이고 싶었습니다.
저희가 동계 캠핑을 준비하고 있었는데 마침 여기 땡큐 캠핑에서 장박이 가능한 캠핑장 소개를 이렇게 자리를 마련해 주셔가지고 빠르게 준비할 수 있어서 더 좋았던 것 같아요.
요즘 말 많잖아요. 코로나다 일산화탄소 중독이다 모두 생명과 직결되는 문제인데 경각심을 갖고 캠핑을 즐긴다면 안전하게 즐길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자리를 마련해준 땡큐 캠핑이 참 고맙다고 생각합니다.